헬레나님, 네. 제가 오늘은 헬레나님한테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할 예정입니다. 완전 완전 이슈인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피부과랑 되게 연관이 있어요. 바로 탈모인데요. 뭐 제가 <laughs> 네, 그런 걸 얘기를 하자는 건 아니고요.
하지 마. 아, 네, 맞아요.
워낙 요새 이제 탈모에 대한 관심이 더 많아져가지고 대체 탈모란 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탈모만 있는 것인가?
음, 우선 교과서대로 설명을 할게요. 모발 질환은 쉽게 말하면 모든 털을 대상을 하고 털이 많이 나는 질환이 있고 털이 없는 질환이 있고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너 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털이 없는 이유는 어떤 이유일까? 선천적 이상 때문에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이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모근이 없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무슨 무슨 신드롬, 그래서 뭐 손톱도 잘 안 나고 어떤 뼈도 잘 발달 안 되고 피부도 좀 이렇게 덜 아물고 이런 사람들한테도 머리카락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실은 이 사람들한테는 해줄 게 거의 없어요. 이 사람들한테는 진짜 가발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사람들이 너무 이거를 희화하는 게 속상한 지점이 이 지점인 거예요.
음. 아, 그러네요.
선천성으로 안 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후천성인 경우에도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탈모가 아니라 반흔성, 흉터성 뭐 이런 탈모들이 있어요.
네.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네. 뭔가 흉터가 생겨서, 흉터가 생기면 거기가 막 이제 막 우둘투둘해지기도 하고 딱딱해지기도 하잖아요.
정답! 섬유화가 진행이 되는 탈모들이 있어요.
네.
예전에 이제 후천성 탈모 중에 저 이제 우리 막내 동생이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어서 머리 수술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 머리 수술한 요 흉터 자리, 거기 머리가 안 나요.
음,
크게 여기에 있는 혹 같은 거 제거할 때 말을 하죠. 우리가 이게 제거가 되고 안 날 수도 있다. 걔는 대표적인 상처 탈모, 반흔성 탈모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반흔성 탈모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질환보다 더 드문 질환은 너무 많아요.
음,
자가 면역으로 너무 파괴가 많이 돼서 흉터가 너무 많이 만들어서 두피가 딱딱해져서 생기는 반흔성 탈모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그 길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
음.
근데 걔네가 곰팡이가 너무 심하게 감염이 됐어.
네네네.
그 후유증으로.
네.
곰팡이 치료가 정말 되게 어렵거든요. 털에 이 모낭이 너무 깊기 때문에 거기까지 균에 있는 걸 다 죽이기 위해서 꽤 오랜 시간이 걸리고 대부분 진단을 놓쳐서 오랫동안 항진균제 치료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그때는 또 여기도 흉터성 탈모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때도 생기는구나.
그럼 얘네들은 안 돌아와. 왜 그럴까요?
안 돌아와요?
모낭을 다 섬유화, 아까 말한 대로 상처가 딱딱해진 거로 막아버렸기 때문인 거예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 선천성, 후천성.
후천성,
후천성은 반흔성, 비반흔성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성, 비반응성. 네. 그럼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탈모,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탈모는 어디에 들어가나요?
네. 비반흔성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얘를 또 두 개로 나눠요.
비반응성, 아, 성.
비반응성을 두 개로 나누면 하나는 패턴형 탈모, 하나는 머리가 빠지는 탈모. 패턴형 탈모는 이제 맨 마지막에 설명하고, 머리가 빠지는 탈모라고 하는 거는 대표적인 우리 탈모라고 하면 이런 남성형 탈모하고 또 뭐가 있죠? 이렇게 원형 탈모가 이렇게 머리가 가락이 탈락하는 거예요.
원형 탈모. 네.
왜 탈락할까요?
그냥 뭐가 됐던 모낭을 자기 세포인데 면역세포가 공격을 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버리는 거예요.
아,
이런 자가면역 질환의 일환으로 모낭세포를 염증세포가 공격을 해서 염증을 만들어버려서 일시적으로 머리가 탈락해버리는 질환이 원형 탈모인 거예요.
원형 탈모, 네.
그래서 꼭 이제 이 원형 탈모가 꼭 스트레스랑 연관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스트레스는 이런 정신적 스트레스가 아니라 활성산소가 너무 과도한 경우도 생길 수 있고, 그다음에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모낭에 염증이 생겨서 탈락해버리는, 머리가 빠지는 탈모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원형 탈모는 아까 아무데나 빠질 수 있겠죠.
네.
여기저기 빠지기 때문에 어떤 패턴형 탈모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아, 패턴이랑 일정한 어떤 그 모양으로 빠지는 거군요.
모양이 있어요. 그거는 뒤에 설명을 드리는데 원형 탈모는 여기도 빠지고 저기도 빠지고.
네.
이 환자들을 위해서 첫 번째 치료는 주사로 스테로이드를 주사를 놓는 거예요.
염증을 억제해야 되니까.
그렇죠. 우리 써니 스테로이드 염증 억제. 그래서 되게 아파요, 주사가. 왜냐하면 병변 내 주사를 하거든요.
아, 그렇겠다.
그다음에 너무 심한 경우에는 스테로이드 펄스라고 그래서 먹는 스테로이드를 되게 고용량으로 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직은 지금 논란의 여지가 되게 많은데 면역치료라고 그래서 DPCP라는 건 바르는 일부러 접촉성 피부염을 유도하는 거예요. 염증을 다른 방향으로 활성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DPCP라는 면역치료 방법들이 이전에 많이 쓰이고 있었는데 얘가 접촉성 피부염의 위험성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못 쓰게 해요.
음,
다행인 거는 한두 개 있는 건 한 6에서 8주 있으면 올라와요. 이게 초반에 치료하면 잘 올라오는데 놓쳐버리게 되면 드물게 반응성 탈모로 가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자기가 뭘 해보겠다고 자꾸만 자극을 주거나 그러면 흉터가 생기는 경우가 있으니까 무조건 선생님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는 질환이 되는 거고요.
네. 아, 네. 네.
이 빠지는 질환 중에 대표적인 또 질환이 있어요. 곧 써니가 맞이할 질환 중에 하나예요.
가요? 출산 후 탈모.
출산후 탈모가 대표적인 휴지기 탈모예요.
음, 휴지기가 얼마나 가요?
한 3개월 가요. 보통 뭐 100일 때 빠지기 시작해서 아니면 좀 더 늦으면 한 6개월에 시작해서, 그래서 돌사진 때쯤 되면 어떻게 돼요? 100일이면 3개월이잖아. 한 6개월까지 머리가 빠지고 6개월부터 머리가 나기 시작하면 한 4cm 자라겠죠.
아, 잠깐만.
그래서 이제 <laughs> 삐죽삐죽한 머리여서 그래서 자꾸만 좀 소위 말하는 올린 머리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이 출산 후 때도 생기지만 더 요새 젊은 사람들이 많이 겪는 휴지기 탈모가 있어요.
다이어트 후 탈모.
좋아요.
이건 잘 먹으면 낫는 거.
그렇죠.
<laughs>
그래서 케라틴 들어있는 그런 보통 영양제라는 것들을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엘크라넬 같은 여성 이제 호르몬이 있는 그런 약을 바르면 되게 잘 나오는데 걔도 대표적인 휴지기 탈모인 거예요.
네. 음. 아, 저 이렇게 탈모의 종류가 많은지 몰랐어요.
그 다음에 남은 게 이 패턴형 탈모인 거예요.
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우리 오늘 아직 얘기 못했어. 이렇게 많이 했는데 아직 써니가 나한테 처음에 물어봤던 뭐 급여화 이슈가 있는 패턴형 탈모가 남는 거예요.
네네네. 이 패턴 탈모는 다음 시간에 할까요?
그렇죠.